정의란무엇인가? 마이클 샌더슨이라고 하는 분이, 이 교수님이 쓰신 책인데, 이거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십 년 동안 어, 연속적으로 명강이라고 하는 그, 어, 이름을 얻게 된 아주 그 유명한 책입니다. 음, 저도 제가 법대에서 배울 때에 이거를 배웠고, 어, 사람이 그 정의란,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기독교적으로 정의를 내리는 것보다가도 사회에서 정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음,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론적으로 한번 정의를 어떻게 정리해 나가는가 하는 것을 한번 우리 샌더슨, 음, 마이클 샌더슨 교수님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 마이클 샌더슨님은, 교수님은 그 정의의 제일 서론에서 어떤 것을 이제 비유로 드느냐 하면, 제일 먼저 그 <clears throat> 어, 멕시코만에서 그 플로리다 쪽으로 그 태풍이 한번 불어가지고, 요새도 그러죠. 그 플로리다는 그, 어, 하여간에 허리케인이 그 많이 닥치는 데입니다. 근데 한 번은 허리케인이 닥쳐가지고 그 일대를 싹 쓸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쓸고 나니까는 많은 사람들의 그 집들이 다 날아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등장하는 사람이 뭘까요? 집 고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또 집을 고쳐야 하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집 고쳐야 하는 사람들이, 자, 우리 집에 창문이 하나 날아갔습니다. 이걸 좀 고쳐주시오. 이러니까 평상시에 한 음? 십만 원이면 되던 것이 막 열 배가 넘게 백만 원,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어, 달라고 그러는 거죠. 에, 그래서 또 한 군데서는 주유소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이 주유소에서 얼음을 팔던 사람이 이 달러의 얼음을 팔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문제가 생기고 나서는 뭐 여름에 그 더운 날에 허리케인이 불어왔으니까, 그래서 얼음을 살려고 하니까 백십 달러를 달라고 합니다. 이게 몇 배를 뛰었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음, 안 된다 이거죠. 너무 이렇게 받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어, 근데 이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자기 집에 그 나무가 쓰러졌을 거 아니에요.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문제가 생겼는데 그 나무 쓰러진 것을 치워달라. 그러니까 처음에 뭐 인건비 이런 걸로 해서 <clears throat> 어, 뭐라 그럴까, 그, 어?
십만 원, 이십만 원이면 될 수 있는 그런 소지인데도 불구하고 어, 열 배, 스무 배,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 막 이렇게 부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백오십 달러? 오? 너무 비싸지 않냐 이거야. 어, 그런데 또 더군다나 더 어려운 사람들은 여기 그 샌더슨 교수님이 소개한 거 보면은 이제 집이 다 날아가니까 어, 어디 가서 들어가서 자야 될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일반 그 호텔 이런 데 평상시 값이면 뭐, 어, 십만 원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막 백육십 달러, 어, 뭐 십, 십오만 원, 음, 어, 뭐 백만 원씩 이렇게 열 배씩 뛰었죠. 그래가지고 이때에 그, 이게 이제 방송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분노를 한 거죠. 분노를 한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분노하는 거를 보고 이제 그 사람들이 편이 갈린 거죠. 이거는 이래서는 말이 안 된다. 어떻게 사람이 이 어려움을 그 처한 것을 보고 이거를 폭리를 취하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가격 폭리 처벌법이라는 거를 플로리다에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반대쪽에서는 그러는 거예요. 그거를 그 폭리를 취한다고 해서 그게 꼭 나쁜 것이냐. 이제 이런 논쟁이 붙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정의적인 입장에서 어, 당연히 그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이용해가지고 폭리를 취하는 것은 나쁜 일이죠. 그러나 일해주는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생각할 것이냐? 그러면 그걸 안 받고 일을 할 것이냐? 봉사적인 입장에서 해야 되지 않냐? 그건 양심적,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라고 그럴까요? 어, 측은, 측은지심? 예, 이런 걸로 본다면 당연히 맞죠. 그래서 이제 플로리다에서 이거를 논쟁이 붙은 것을 가지고 이제 마이클 샌더슨 교수님은 그러면 정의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어떤 것이 맞냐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이제 반대편에 섰는 사람, 그러니까 그 폭리를 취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사람들의 주장은 이것이죠. 자, 지금 집은 다 무너졌는데 그거를 수리를 하려 그러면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가격으로 거기에 와서 해달라 그러면 어, 그 주변에 무너진 사람들, 공구도 다 날아가고 이런 사람들은 지금 수리를 당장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한계가 있지만 저 먼데 사람들, 어, 지금 공구도 다 있고 피해도 보지 않고 당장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저 먼 데서 몇백 킬로 떨어진 데서 와가지고 이거를 어, 똑같은 가격에 수리를 해주겠냐? 오히려 가격을 높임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아, 여기 수입이 나는구나 해서 어, 여러 사람이 덤비면 금방 어, 그 플로리다 피해를 에, 최소화, 빨리 이렇게 수리할 수 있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양쪽이 편이 갈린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올려받더라도 빨리 그거를 수리를 해서 사람들이 이, 거기 와서 돕도록 할 것이냐, 아니면 어려우니까 이 사람들 어려움을 이용해 가지고 그 돈을 더 올리받는 이런 사람들을 나쁘다고 할 것이냐, 에, 과연 어떤 것이 옳으냐 하는 문제를 놓고 샌더슨 음, 교수님이 제시를 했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볼 것이냐? 어, 같은 피해를 복구를 하는데 이 피해 복구에 어느 쪽에 서서 어떻게 이야기를 할 것이냐 하는 것은 전자, 그러니까 어려움을 이용하는 자들을 나쁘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도 저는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더 올려받더라도 빨리 피해를 복구를 해서 그거를 그 사람들의 그 고통을 빨리 덜어주는 것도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것은 보는 시각에 따라 가지고 아주 나쁜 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너 어떻게 그렇게 어려움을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렇게 또 보는 시각이 있는 반면 또 어떤 사람들은 나는 그게 이익이 안 나니까 안 가. 그러면 그 사람들의 피해가 계속 길어지니까 저 사람들에게 돈을 올려줘서라도 빨리빨리 피해를, 이 피해를 복구를 시켜야 되지 무슨 소리를 하냐. 저놈들 나쁜 놈이라냐. 이거 빨리 올려줘서 빨리 피해를 복구해야지. 이 주지사들이 있는데 막 그렇게 에, 그 비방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 후자냐 전자냐, 여러분들은 어떠냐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정의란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거를 이제 그 요사이는 결정할 때 여론으로 어, 이거를 결정을 하죠. 그래서 이 샌더슨 교수님의 정의란무엇인가 이 책자에 봐보면 어, 그 두 번째가 공리주의라는 게 나옵니다. 공리주의. 그래서 어, 벤담의 공리주의라든가 공리주의자가 밀러의 공리도 있고 해서 이 공리주의자들이 한 서너 명이 대표적인 사람이 있는데, 이, 이 공리주의라는 거는 이제 다음에 한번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요. 오늘날의 이제 그 정의에 대해 가지고 이게 혼란을 가져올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 대해서도 내가 이 유튜브를 보면서 참 마음이 아픈 것이 어, 어떤 대안이 없으면서 어, 기독교라고 하는 것을 비방을 하더라는 거죠. 음, 기독교가 다 잘했느냐? 아닙니다. 어, 어떤 그 우리 젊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아주 그, 어, 짧게 요지적으로 그 강의를 잘하는 어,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젊은이들을 보면서 참, 아, 소망 있다. 기독교 진짜 소망 있다. 에, 왜냐하면 그분들이 요지를 딱 알더라고요. 거죠. 어, 뭐 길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기독교의 정의란 무엇인가, 또 사회 일반적으로 정의란 무엇인가, 이거를 한번 비교적으로 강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한번 정의란 무엇인가를 생각한다면, 젊은이들이 음, 생각한다면 우리나라가 상당한 발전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사람들이 그 어떤 의욕이 나게 되면은 무엇인가 이루는 데는 쉽거든요. 그래서 예, 이 하버드에서도 이십 년 동안 정의란 무엇인가, 이게 한 과목으로서, 아, 한 과로서 이렇게 가르쳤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중요한 의미를 갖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대학교에서 이렇게 사회적 이슈를 가지고 이렇게 가르치지를 잘 안 해요. 왜? 교수님들이 이런 데 휘말리면은 문제가 되거든요. 정치란 어떤 정치가 옳은 정치냐요? 응? 지금 그 야당과 여당이 음, 무엇이 옳다 그르다 하는데, 과연 그러면 옳다 그르다의 정의가 어, 어떤 것이냐? 대통령을 비방한다.
그럼 대통령을 비방할 때는 무엇이 옳고 그름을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 당신은 틀렸으니까 이렇게 하시오 했을 때 그게 이제 모든 사람들의 지금은 공감을 얻지 못하면 그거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공감했다고 해서 그게 정의냐 이거죠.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학술적인 정의와 사회생활적인 정의는 차이점이 많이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여러분들 어쨌든 한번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음, 참 재미있고 또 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서로 어, 이해하는 폭이 넓어질 수 있습니다. 이해하는 폭. 어, 그래서 어, 누구를 비방하기 이전에 에, 내가 무엇을 어떻게 이거를 생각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보고 어, 이 결론을 내릴 수 있는 좋은 음, 그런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